罚款八块. 자전거를 타고 천안문 광장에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았다. 중국어는 거의 못했지만 자전거 바람 가르는 소리에 섞여 어설픈 중국어로 인사도 하고 간혹 길도 물어봤다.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교통경찰이 나를 부르며 罚款 하고 외쳤다. 나는 그걸 八块, 그러니까 8위안 내라는 줄 알고 속으로 아니 내가 뭘 했다고 돈을 내라는 거지 싶었다. 안 되는 중국어에 손짓 발짓을 섞어가며 내가 왜 너한테 돈을 줘야 해? 라고 표현해봤지만 말이 통할 리 없었다. 후배도 합세했지만 결국 10위안을 내밀었더니 경찰이 손사래를 치며 아니란다. 우린 도대체 뭔 일인지 몰라 한국말로 투덜거리다가 그냥 보내주니 고맙다고 생각하고 지나쳤다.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됐다. 그때 경찰이 외친 건 罚款, 관, 즉 벌금이었고 내가 자전거를 반대 방향으로 타서 교통위반을 했던 거다. 그걸 八块, 8, 즉 8위안로 착각해 생긴 어이없는 해프닝. 지금 생각하면 웃음이 나지만 당시엔 정말 당황스럽고 답답했던 기억이다.